여러분, 바나나 하나가 경매에서 무려 624만 달러, 한화 약 83억 6천만 원에 팔렸다는 소식 들으셨나요? 이게 진짜 예술일까요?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이탈리아 예술가 마우리치오 카텔란은 2019년 바나나를 덕트 테이프로 벽에 붙인 작품 코미디언을 선보였습니다. 당시 이 작품은 12만 달러, 약 1억 6천만 원에 팔리며 큰 화제가 되었죠. 그리고 이번에는 뉴욕의 소더비 경매에서 예상가를 훌쩍 뛰어넘어 624만 달러, 약 83억 6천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이 작품을 낙찰받은 사람은 중국 암호화폐 창업자 저스틴 선입니다. 그는 이 작품은 예술, 밈, 그리고 암호화폐 문화를 잇는 현상이다라며 역사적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고 평가했어요. 이 작품은 바나나 한 개, 덕트 테이프, 설치 매뉴얼, 그리고 진품 증명서로 구성되어 있어요. 하지만 중요한 점은 바나나가 시간이 지나면 썩기 때문에 새 바나나로 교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정말 독특하죠? 예술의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? 여러분은 이 작품을 어떻게 보시나요? 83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